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듀테이너 김아란입니다. Hey everyone, it's your edutainer Aran. 오늘은요, 제 개인적인 소식이자 이 채널에도 영향을 끼치게 될 한 가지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 소식은 바로 제가 미국에 왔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4층짜리 대저택에 살고 있는데요. <laughs> 8월부터 제가 미국에 와 있다는 건 아마 인스타그램이랑 페이스북 보시는 분들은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미국의 캔자스주에 현재 와 있어요. 캔자스주 들어보셨나요? <laughs> 잘 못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캔자스주는 미국의 정중앙에 위치한 주예요. 50개 주의 하나일 뿐이지만 사실은 우리나라의 한 2배 사이즈 이상은 되는 엄청난 대륙이고요. <laughs> 오즈의 마법사의 배경지이자 끝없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광야, 어떤 평야의 대명사로도 불리는 <laughs> 저의 second home이기도 하고요. 사실 한국인으로서 캔자스에 정착을 하거나 여행을 할 일은 사실 더더욱 없는데요. 제가 어떻게 캔자스와 인연이 맺어졌냐? 바로 대학교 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제가 2012년에 대학교 교환학생으로 캔자스에 왔거든요. 캔자스의 아주 작은 도시인 엠포리아라는 도시로 교환학생을 왔습니다. 그래서 엠포리아 주립대학교를 1년 동안 다녔는데 졸업을 하고도 다시 캔자스 엠포리아에 2015년에 돌아왔어요. 그때 제가 미국 여성들의 멘토로 사역 겸 봉사를 하게 되었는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How are you에 대답하는 10가지 방법이라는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린 게요. 그러니까 제가 영어를 배운 것도 또 영어 영상을 찍어서 이곳에 올린 것도 다 캔자스 엠포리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인연이 깊은 거죠. 제가 인연이 얼마나 깊으면 지금 캔자스 엠포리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제 신랑 크리스와 제 신랑의 부모님과 제 신랑의 할머니까지 같이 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 여동생도 저 따라 미국에 와서 거의 저희 집에 매일 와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대가족 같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사실 어떤 여성들과 그 여성들의 자녀들까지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어요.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 <laughs> 할 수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저의 미국 가족, 크리스의 가족이 삶의 위기에 처해 있는 여성들과 함께 가족이 되어 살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성들 대부분 미혼모나 홈리스 여성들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 여성들이 이제 자녀들과 함께 저희랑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살면서 먹고 또 그들이 안전하게 치유받고 회복해서 지난 상처를 잊고 앞으로 온전히 독립하고 회복할 수 있게까지 저희는 같이 사랑하고 섬기는 일을 하는 건데요.
이 집에서 각자의 공간도 제공하지만 함께 공동체로서 먹고 이야기 나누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사랑과 관계에 대한 수업을 했었는데 자녀 교육에 대한 수업도 있고요. 재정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수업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가치관이라든지 요리에 관한 수업도 있어요. 상담도 제공이 되고. 그래서 이 집은 샤일로라고 불려요. 샤일로 희망의 집. 이 샤일로 희망의 집에 살고 있는 덕분에 제가 4층짜리 미국 대저택에 살고 있는 셈이죠. <laughs> 여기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뭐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길을 잃기도 하고요. <laughs> 앞마당, 뒷마당까지 딸려있는 굉장히 크고 예쁜 집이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사실 저희 신혼집 투어, 이 4층짜리 샤일로 투어를 한번 해드릴까 싶은데, 이 화려하고 예쁜 외관만큼이나 사실은 내면이 훨씬 예쁜 집이잖아요. 뭐 어떻게 보면 매달 기부에 의존하는 그런 가난한 집이기도 하지만 엄청난 사랑과 용서와 힐링이 일어나는 부유한 집이랍니다. 제가 2015년에 와서 미국 여성들, 미혼모와 어떤 홈리스 여성들의 멘토 활동을 했던 곳도 바로 이곳 샤일로고요. 지금 이 제 최근에 바뀐 이 배경도 바로 샤일로의 한 방이에요. 제 시아버님께서 직접 제 스튜디오로 <laughs> 꾸며주신 곳인데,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미국에 와 있는 만큼 앞으로 제 영상에 미국, 캔자스, 그리고 샤일로가 종종 등장할 거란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이제는 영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미국의 일상과 문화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 큰 소식이 있으니까 구독 버튼 눌러서 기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laughs>
So I'm going to be answering some of the questions I got a lot from you guys. I'm also going to talk about some things that are important to me to describe who I am. I hope you enjoy, and I don't know, I hope you like this video. <laughs>